My spirit is spent.
A cascade of pain.
Death made real.
Dance.
I require aid.
I'm finally starting. I think you'll appreciate this one. Steel yourself, warrior.
My spirit is spent.
Satisfactory. And I'm finally starting to enjoy myself.
I can't do this just yet. My spirit is spent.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이중타격 슬레이어 빌드의 빌드업 가이드를 준비했는데요. 이 빌드는 아직 하이엔드 빌드로 가기 전 단계에서 그 과정에 currency 소모를 최소화하고 많이 강력해질 수 있는 수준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그 스타터 빌드 가이드에 대한 가이드를 충분히 완료하지 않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바로 따라하지 마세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따라하기 전에 스타터 빌드 가이드에서 꼭 지켜주셔야 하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일단 이 빌드는 최소 94 이상의 레벨을 가지고 계셔야 구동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슬레이어의 생존 기제를 완벽히 챙겼는가가 우선시 돼야 돼요. 기존에 있는 생존 기제를 그대로 가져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생존 기제를 안 챙기고 이걸로 막 억지로 넘어오려고 해봤자 군조를 맞추면서 노드가 막 다 빠져요. 그럼 생존이 더 떨어지겠죠. 그럼 더 약해지는 거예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생존 기제를 다 챙겼는지를 꼭 확인하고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흡수 기제예요. 슬레이어 같은 경우 흡수로 버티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흡수가 4000 정도 나오거든요. 초당 흡수가 4000. 흡수 기제는 두 가지예요. 충분한 DPS가 나오는가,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전직을 했는가.
흡수 효과가 제거되지 않은 옵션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기존의 옵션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4차 전직 안 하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요걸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생존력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그 다음에 이거 흡수 즉시 적용을 찍었는가, 이게 정말 강력한 흡수 옵션입니다. 여기까지 찍으셨으면 흡수 기재는 완료가 된 거예요. 마나 흡수 노드 찍혀 있는가. 자, 저 같은 경우는 마나 흡수를 이 반지에서 챙겼기 때문에 안 챙기는 거예요. 요거 찍혀 있는 거 확인하세요. 요거 안 찍으신 분들 정말 정말 많더라고요. 자, 두 번째 방어 기재는 가장 중요한 건데, 하나는 방어 상승이고 두 번째는 방어도입니다. 그러니까 방어도가 낮은 채로 게임을 하면서 생존이 좋기를 바라면 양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유일한 방어 기재 중 하나인데, 방어도가 막 만, 2만 이래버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지금 플라스크를 빨았을 때 그냥 은신처에서 5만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럼 사냥 중에는 실제로 한 6만, 7만 정도가 나온다는 소리인데, 이 방어도가 막 한 3만도 안 되면, 그러니까 최대치가 3, 4만도 안 되면은 그러니까 물몸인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지금 상태인 겁니다. 방어 상승 같은 경우는 방어 상승 보조를 쓰거나 아니면 갑옷에 있는 근접 명중시 방어 상승 이거 쓰시면 됩니다. 이거 가장 하급으로 넣어도 거의 무한대로 유지되니까요. 그냥 쓰시면 됩니다. 공속이 워낙 빨라서 늘 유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주문 억제. 말씀드린 것처럼 방어도랑 방어 상승, 주문 억제 이거 전부 다 명중 피해 감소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주문 억제를 충분히 지금 저 같은 경우는 60%가 나오고 실제로 주문 억제 행운이 있기 때문에 85% 정도의 주문 억제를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 상태 기준으로 75% 정도까지 나온 베스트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갑옷에서 방어도랑 회피를 엄청 높게 챙기고 있어서 이걸 조금 바꾸기 어려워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가능하면 주문 억제를 최대한 높게 챙겨주세요. 저는 신발을 바꿔서 주문 억제를 10 정도 더 챙길 예정입니다. 자, 다음 저항은 화염, 냉기, 번개 저항이 전부 100 정도는 맞춰주셔야 돼요. 왜 75가 아니라 100이냐면 원소 약화와 같은 저주에 걸렸을 때 저항이 깎이기 때문입니다. 100 정도는 챙겨주셔야 되고요. 카오스 저항은 최소 음수가 아니게 맞춰주셔야 됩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다음은 기절 면역입니다. 기절 면역도 안 맞추신 분들 많더라고요. 요거 당연히 찍혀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 요걸 뺄 거면 마타를 버려야 돼요. 끝없는 굶주림을 찍든지 해야 됩니다. 이거 이따 설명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생명력. 지금 저 같은 경우 생명력이 4000이 좀 안 되잖아요. 이거 이 빌드로 넘어오기 전에 기존 스타터 빌드 상태에서는 이 생명력이 4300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4600이었고 최대치가. 그러니까 최소 이 생명력이 4300은 되도록 맞춰주고 넘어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4000에 가까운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5000까지 올릴 겁니다. 자, 요까지 체크 되셨으면 넘어오셔도 괜찮습니다. 네. 근데 앞에 있는 부분이 해결이 안 됐으면은 지금 영상을 끄세요.
그리고 스타터 빌드 영상 돌아가셔서 한번 다시 보시고 단단하게 세팅을 마치신 후에 그 다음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 16tier도 못 돌고 우버엘더도 못 잡는 사람이 이걸 넘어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럼 빌드 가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빌드에서 변경된 점 패시브부터 살펴볼게요. 전직 노드가 이제 참수자에서 끝없는 굶주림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절 면역 쪽에서 사용하는 노드를 배제했기 때문인데요. 여기 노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치면은 거의 10개에 가까운 노드를 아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쪽 노드를 20% 딜 증가를 포기하고 끝없는 굶주림으로 넘어와서 기절 면역을 챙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큰 변화는 군주월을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군주월 같은 경우는 광분조장, 품위 있는 처형, 무예 기량으로 모자란 딜들을 많이 챙겨줬고요. 특히 품위 있는 처형 같은 경우는 지능까지 올려줘서 여러모로 유의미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정확도가 여러분들이 충분하다면, 그러니까 정확도 옵션을 하나 챙겼다면 품위 있는 처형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그 경우에는 중량의 우위와 같은 옵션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혹은 마나 흡수 옵션을 챙겨도 돼요. 그다음 중형 스킬 군주월은 고통의 밑바닥과 급소를 사용해서 데미지를 많이 올려줬습니다. 치명타 확률이 부족한 빌드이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을 중형 군주월에서 챙겨줬습니다. 이 정도 말고는 변화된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점유가 부족하다 하면 요거까지 찍어주시면 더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벨이 오르면 데이의 용사 찍고 점유 효율을 딴 데서 챙겨서 오라를 한 개 더 킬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주월 같은 경우는 이제 와처를 사용해 주는데요. 정밀함이나 자부심 관련된 와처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두 옵션이 같이 있는 감시자의 눈을 구했고요. 추천드리는 거는 자부심 추가 꿰뚫기 옵션이나 자부심 덥댐, 정밀함 공격 피해, 정밀함 공속 이런 옵션들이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일 옵션만 있어도 무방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주월은 격려라고 하는 4차 전직을 사용하는데요. 이 격려 옵션이 챔피언의 옵션인데 비저주 오라 효과를 올려줘서 딜 증가도 거의 15% 정도 가져갈 수 있고 뿐만 아니라 뭐 생존도 조금 올릴 수 있는 좋은 옵션입니다. 이게 어제 방송할 때 보니까 40카 두 짝 다 사도 1divine이 안 돼서 요거를 채용을 했는데 어제 방송하시던 분들이 다 구매를 하셔서 매물이 없어서 그런지 남아있는 매물들이 엄청 최소 1divine 정도 하더라고요. 이거 하나에. 그래서 가격이 좀 오르긴 했는데 여전히 가장 저렴한 옵션이라고 보고요. 여러분이 조금 더 옵션이 가능하다면 뭐 여기 있는 명인의 형태나 참수자, 압도가 딜이 정말 많이 오르거든요. 보시면은 엄청나게 오르죠. 뭐 압도, 뭐 아니면 요 끝없는 굶주림을 사고 뭐 이렇게 찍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슬레이어 노드 아니면 혹은 챔피언의 격려 아니면 여기 있는 이 뭐 너무너무 많아요, 종류는. 아니면 여기 있는 이 옵션으로 아드레날린 땡길 수도 있고요. 5차 전직은 아무거나 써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5차 전직을 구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옵션들로 주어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숙련 같은 경우는 주문 억제, 행운, 마나 숙련에서 점유효율 증가, 흡수 숙련 흡수 시 즉시 적용, 고유적 치명타 피해 배율, 최대 물리피해 증폭, 고유적 명중시 격분 충전, 비발 타격이 추가 대상, 경로 최대치, 그 다음에 꿰뚫기 확률까지 이렇게 챙겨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건 없죠. 다음은 아이템 및 gem 세팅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갑옷부터 볼게요. 말씀드린 것처럼 방어력과 회피가 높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문 억제 확률이 높아야 되고요. 생명력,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높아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게 주문 억제 확률이 좀 낮죠. 하지만 방어력이 좀 높은 편이라서 쓰고 있고요. 다음 방어구를 바꿀 때는 거의 방어도 회피 합산을 한 5000 이상, 그 다음에 생명력 200 가까이, 주문 억제 20 정도 되는 옵션으로 맞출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갑옷 가격이 비싸지 않아서 저는 아마 오늘 내일 안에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고정 옵션 중요하죠. 근접 명중 시 방어 상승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추천 총주기 옵션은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 넣어주시면 됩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기세의 이중 타격 무조건 20 퀄리티 맞춰주셔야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퀄리티. 연속 타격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 이게 mana가 좀 부족해서 생명력 전환 보조로 이렇게 사용해줍니다. 그 다음에 각성한 근접 물리 피해 보조, 각성한 포악한 보조, 근접 전투 보조 사용하고 있고요. 이 무자비 보조 사용하면 조금 더 생존이 좋아져요. 그래서 각성한 포악함 대신에 무자비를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내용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는 이쯤 되면 한 750 이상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830 무기를 쓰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에조미어 검이 치명타 확률 베이스가 너무 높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에조미어 검을 가장 추천드리고, 그 다음 정교한 검도 괜찮습니다. 무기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집중 시 2배 데미지 같은 경우는 필수는 아니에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버튼 많이 쓰는 거 싫어하시는데, 집중 시 덥댐이 있으면 집중 스킬이 생기면서 이걸 써야 돼요. 그래야 데미지가 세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덥댐 쓰시거나 치명타 확률 증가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것도 10% 정도 모어 딜을 가져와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버스트 딜을 중요시 생각해서 이게 기세 이중 타격이 10stack이 쌓였을 때 버스트를 눌러버리면 딜이 30%가 증폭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 맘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새로 나온 컨텐츠에서 인챈트를 통해서 물리피해 증가나 마무리 타격 같은 걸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기 위에 있는 물리피해 증가처럼 인챈트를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킬은 오라 써주고 있는데요. 오만보조의 정밀함, 전쟁 깃발, 결의, 자부심, 바알 가속 쓰고 있고요. 가속은 키지 않습니다. 바알 가속만 씁니다. 투구는 말씀드린 것처럼 깊은 심연 사용하고 있고요. 명주시 징표 보조에 암살자의 징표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재해전령과 도약강타를 쓰고 있는데 재해전령은 사실 필수는 아닙니다. 어차피 재해전령이나 이 육체화돌 둘 중에 하나만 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매핑에서 재해전령이 굉장히 큰 효율을 발휘해서 저 같은 경우는 매핑에서는 재해전령을 주로 쓰고요. 그 다음에 뭐 우버보스나 강력한 보스를 잡을 때는 육체화돌을 사용해서 조금 더 탱킹을 챙기고 있습니다. 필수는 아니다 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 장갑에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력 최대치랑 저항, 주문 억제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건 집중시 공격 속도 증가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게 붙으면 또 엄청난 딜, 버스트 딜을 가져갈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고정 옵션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비발 스킬 추가 타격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재해전령을 써서 매핑이 충분히 시원하게 클리어가 돼서 고유적 공격 속도를 쓰고 있습니다. 데미지를 더 올리기 위해서. 근데 비발 타격이 정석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위쪽 옵션은 주문 억제 확률 혹은 꿰뚫기 확률, 포식자 옵션은 그 꿰뚫기 확률 증가시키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꿰뚫기 확률이 90%이기 때문에. 자, 스킬은 피격시 시전 보조에 용암방패, 취약성, 피해 경로 연결해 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피해 경로랑 취약성은 손으로 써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A 버튼이랑 R 버튼으로 직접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 불편해 하시는 거 아니까 피격시 시전 보조에 넣으시면 돼요. 중요한 건 피격시 시전 보조 레벨을 한 10 정도로 유지하시고요. 그러면 요구 레벨이 한 58까지 커버가 될 거거든요. 그럼 얘네들의 그 용암방패와 취약성과 피해 경로의 요구 레벨을 그 58에 맞추셔야 됩니다. 되게 중요해요. 신발에서는 높은 억제 확률과 생명력 최대치, 이동속도 챙겨주시는데요. 동결 면역을 같이 챙길 수 있거든요. 작업대 옵션이나 혹은 장막 옵션으로 이제 그렇게 챙길 수 있으면 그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런 판테온을 바꿀 수 있거든요. 자, 신발 gem은 서리전멸, 육체와 돌, 광폭 쓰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육체와 돌은 재전령이랑 뭐 고민해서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쓰고 싶은 거. 아직은 둘 중에 하나만 사용되는 게 맞아요. 광폭 같은 경우는 버스트 딜 주려고 사용하는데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그 경로가 꽉 차 있는 상태에서 광폭을 쓰면 5초 정도는 그 풀 경로를 유지할 수 있어요. 딜 증가량이 한 30% 정도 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필수는 아니라는 거. 그래서 버튼 쓰기 싫으면 안 쓰셔도 된다. gem이 좀 많이 남죠. 그러면 목걸이는 별의제 사용해서 gem quality를 올려주는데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이중 타격의 퀄리티가 올라가서 단계당 공격 속도 증폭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게 됩니다. 6%가 올라가고, 그럼 실제로 10stack 대 공속 증폭이 140%에서 이 별의제 하나로 200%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30% 증폭을 획득할 수 있는 거죠, 별의제로. 실질적으로 대부분의 상황에서 거의 10stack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별의제는 굉장히 높은 효율을 가져가고요. gem quality가 높을수록 그 가격이 비싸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황에 맞춰서 쓰세요. 대신 중요한 건 짝수로 맞추셔야 돼요. 막 27%, 29% 이렇게 사지 마시고 28%, 30%, 26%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이 3divine에서 거의 15divine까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재정 상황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성유는 멸망의 속삭임 사용해 주시고요. 그래서 암살자의 징표까지 사용해 주게 됩니다. 이 별의 자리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생명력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생명력을 많이 미리 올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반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력, 그 다음 저항 높은 거 쓰시고요. 가장 좋은 건 이 접두어의 비집중 유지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챙겨서 생명력 전환 보조를 빼는 게 목표인데 아직은 그렇게는 안 돼서 그냥 공격시 물리피해 쓰고 있습니다. 네, 가장 좋은 건 정말 그 비집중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최대한 땡기는 거예요. 이쪽도 비슷한데 이쪽 같은 경우는 마나 흡수랑 감전 챙기고 있는데 감전도 마찬가지로 버스트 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 쓰면 여기서 덥댐 올라가고 감전으로서 감전 15 걸어서 받는 피해 15% 증가시켜줘서 15% 모어까지 땡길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근데 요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집중은 자유입니다. 자유. 허리띠 같은 경우는 생명 저항 맞춰주는데 감전 긴급 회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시냐면 요건 아마 매물을 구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그 에센스 중에 이 고뇌 에센스, 악을 쓰는 고뇌 에센스를 사용하시면 가격이 별로 안 비싸거든요. 뭐 1.5카 정도면 사는데 요거를 허리띠에 바르셔서 그 적당한 그 저항이 잘 뜰 때까지 바르시면 돼요. 저항이 잘 뜨면 감전 긴급 회피랑 저항 두 개가 붙은 허리띠가 완성이 되잖아요. 이제 그러면 야수 중에 야생 털짐승 어미를 사용하면 확정적으로 전미어 변경 불가를 붙일 수 있어요. 그건 이제 여기 작업대로 하려고 하면 2divine짜리인데 그걸 붙일 수 있는데 그게 지금 50카밖에 안 하거든요. 그거 붙이시고 <clears throat> 수학으로 와서 생명력 재련을 누르면 이제 생명력이 붙게 됩니다. 생명력이 높게 잘 붙을 때까지 그 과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사실 이 옵션은 신발에 붙여도 되거든요. 근데 왜 신발에 안 붙이냐면 신발의 주문 억제가 더 중요해서 그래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음 신발을 만들 때는 한번 붙여볼 예정이긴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신발을 만들 때 주문 억제가 높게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걸 안 쓴 거예요. 근데 신발 쪽에 붙여도 무방합니다. 주문 억제만 높다면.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신발의 감전 긴급 회피, 원소 상태 이상 긴급 회피, 그 다음에 허리띠의 긴급 회피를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감전 긴급 회피가 100%가 넘어야 한다는 거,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 감전 면역이 돼요. 이게 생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플라스크는 똑같습니다. 생명력 플라스크에서 즉시 회복 조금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출혈 탈피 면역 챙겨주고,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화강암 플라스크, 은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 맞춰주시고요. 전미어 옵션은 치명타 확률 증가, 회피도 증가, 방어도 증가, 저주 효과 감소 써주시면 됩니다.
판테온은 염수왕 사용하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신발에서 동결 면역을 챙겼다면 이거 필요 없고 루나리스 혹은 솔라리스 챙겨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루나리스가 좀 효율이 좋다고 보고 보스 잡을 때는 솔라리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동결 면역이 없어서 염수왕을 쓸게요. 그 다음에 감전 면역을 챙겼기 때문에 가로칸을 안 써도 되고요. 투코아마가 좋죠. 왜냐면 정지해서 말뚝딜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투코아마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메이븐 한번 잡으면서 영상 마무리해보죠. 메이븐 정도, 우버 메이븐 같은 경우는 좀 말뚝딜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동하면서 때려야 되는데 메이븐 같은 경우는 말뚝딜이 가능해서 그냥 이제 패시면 됩니다.
The prize beast comes to join.
딜이 얼마나 나오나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버스트를 가하면 녹아내리죠.
Pain will be returned tenfold. Space aligns. Behold my collection.
집중 써줘서 딜 올려줬고요. 감전도 걸리는 거고.
I will have what I want. Death will not be an escape.
사실 땅바닥 밟는 거 제외하고는 웬만하면은 이 정도까지 세팅하시면 많이 안 아파요. 그래서
Scurry, scurry.
My spirit is spent.
A cascade of pain.
이렇게 말뚝딜을 해도 됩니다.
Stand still.
안 죽었네요.
Why?
Resistance will be punished.
근데 만약에 내가 말뚝딜이 안 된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생존기제를 하나도 안 챙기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는지를 먼저 체크해 보세요.
Scurry.
My irritation is growing.
바닥은 좀 아프죠. 지속 피해이기 때문에.
This will not be an escape.
그래서 카오스 저항도 중요한 거예요. 지속 피해를 메꾸기 위해서 카오스 저항도 중요합니다.
Scurry, scurry. Do what I say.
이것도 안 아프죠.
Made real.
A cascade of pain. Stand still. Oh.
이거 좀 위험했네요. 플라스크도 안 쓰고 있어서. 이래서 사실 즉시 회복이 되게 중요해요. 50% 즉시 회복이나 낮은 생명력치 즉시 회복을 쓰면 되게 위급한 상황도 살려주기 때문에 플라스크가 되게 중요합니다.
Toy. This will not be an escape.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The living
사실 이렇게 빨리 죽으면 경로 활용이 어려워서 full burst deal을 볼 수가 없는데 아마 한 3, 4천만 정도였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피가 많은 이제 우버 메이븐이나 이제 우사 같은 거 잡으면 burst deal이 정말 시원하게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아직 skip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서 이 정도 단계에서는 우버 보스 farming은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컨도 필요하고요. 어쨌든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